이병. 오케이, 좋았어. 역시 자세가 좋아. 전서 이병. 그 옆에 야, 못생기네. 너 이름 뭐야?
저는 신동훈 일병입니다.
자식이 군기가 빠져. 이 자식 일로 와. 자식 일로 와. 머리 박아. 아니, 됐어, 됐어, 됐어. 너무 잘생겨서 안 돼. 자, 너는 계급이 병장 달려있네. 자, 병장으로 하겠다.
감사합니다.
어? 아니, 너무 잘생겨갖고. 잘생긴 당신은 이름이 뭐야? 특수요원. 특수요원? 아이씨. 제가 한 대 맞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자네는 장군으로 하지. 장군. 장군. 나는 포스타, 자네는 원스타. 그럼 된다. 자, 야, 이 아줌마 뭐예요 이게? 이 아저씨는 뭐야 이게? 훈병 정원환. 자, 다 같이 뛰어! 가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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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이.
외로울 때 너무 맘에 걸려 다른 남자와는 틀려 내게 전화를 걸어. 아무리 멀리 있어도 그것이 날 막고 있어도 갈 수 있어. 너만 원한다면 달려가겠어. 월월 날아가겠어. 널 안아주겠어. 내 모든 걸 주겠어. 사랑을 받아준다 사랑한다 말해줘. Yeah baby yeah baby bounce me bounce me bounce bounce bounce.
다 같이 뛰어! 아니, 이 자식들이 군기가 빠져. 이 자식들 군기가 빠져갖고 춤이 이따위로 춤어. 이 정신이 빠졌구만 이거. 같이 원탑 못 한번 할까? 자, 좀 이렇게 무대를 보면서 서야지. 이렇게 벽에 붙으면 안 보여. 자, 무대를 좀 보면서 서. 자, 아까 최주용 넌 병장이랬나?
네, 병장 최주용.
대장이 말을 하면 충성을 해야지.
충성.
그렇지. 앞으로 좀 더 와봐 이렇게. 네. 자네는 주특기가 뭔가?
저는 닥터 에스드를 많이 먹어가지고 힘이 아주 장사입니다.
그래? 잠깐만, 근데 잠깐만, 이거 너무 야하다. 이렇게 하지 말고 자세를 좀 바꿔봐. 자꾸 흔들리고 그래. 도대체 어디 가니 자꾸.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래?
제가 지금은 밤에 제가 쓰는데 낮에 제가 총은 예,
그래, 그러면 한번 보여줘봐. 자, 어떻게 보여줄 건가? 그러면은 한번 뭔가 확실하게 보여줘봐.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오케이. 자, 마이크 주고.
여기 예쁘신 여자분, 예, 올라와 봐요.
자, 그러면 이 여자를 번쩍!
이 여자분을 제가 한 번에 그냥 들어가서
번쩍! 오케이, 좋아. 좋았어. 그래, 좋아. 동작이 뜨다. 나와라. 자, 실시! 실시! 뭐야, 이거? 자, 야, 신지영, 머리 박아. 머리 박아. 머리 박아! 뭐라고? 이상형이라고?
너무 무겁대.
너무 무거워? 뭐가 무거워? 얼마 많이 무거워?
회장님! 회장님!
자, 자, 시끄럽다.
회장님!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자, 아, 참. 다음부터는 좀. 자, 서지석 이병? 자식 잘생겨가지고. 아, 갑자기 라이벌 의식이 드네.
충성 이병 서지석.
자네는 근데 왜 군복을 안 입고 있나?
잘생긴 사람은 군복 입지 않습니다.
말이 되네. 자네는 근데 주특기가 뭔가?
저는 제 주특기는 얼굴이고요.
<laughs>
그리고 또 하나의 주특기는 제가 미라클 샴푸를 자주 썼기 때문에 풍성한 헤어 그리고 머릿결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까?
잠깐만, 이거 얘기하는 건가?
네.
이거?
네네.
요거 맞아? 요거?
네, 미라클 샴푸. 네.
아, 아니 혼자만 쓰지 말고 나도 좀 알려주게.
제가 열심히 쓰고 있어서 네. 제가 그러면 주특기로 바로 여기 계신 여성분의 마음을 바로 뺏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여성분들의 전화번호 따는 거 어려우시죠? 자, 이쁘죠? 이런 도도한 분이 저에게 전화번호를 줄까요?
안 줘요.
전화번호가 뭐예요?
010-5328-8722.
I love to you. 자, 섹시하게. 자, 이병 섹시하게. 자, 출동. 섹시. 섹시. 자, 최준 병장 섹시하게. 자, 다 같이 뛰어! 박스미 박스! 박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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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섹시하게! 섹시하게! 지금 방금 긴급 명령이 하달됐다. 비상사태다, 비상사태. 지금 우리의 대통령 영부인 퍼스트 레이디가 납치됐다는 긴급 속보가 들어왔다. 지금부로 진돗개 반역하고 비상 상황이다.
일어나오! 일어나오!
자,
에미나이 웨이 말하고
다 같이 전투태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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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머, 어머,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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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사격 준비하라! 사격 준비하라! 아니면은 여 에미나이 쏴 죽인딘디.
잠깐 교전 멈춰. 내가 잠시 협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다. 자네는 정체가 뭔가?
대장님, 사실은 저는 간첩이었습니다.
이란, 어쩐지 못생겼다 했다.
실은 저희 공화국에서 인민들이 지금 질병으로 허덕이고 있습니다. 그러고 우리 위원장님께서 당뇨 고혈압으로 무지하게 고생하고 있다는데 요 남한에 무식이 뭐 닥터 뭐 거시기 그 SOD인가 있다고 해서 그거 좀 공수해러 왔수다. 100박스만 내놓으라.
100박스나!
100박스 당장 갖고 오라.
지금 우리가 100박스가 없잖아.
조용히 해라.
100박스 안 됩니다.
저희 먹을 것도 없습니다.
네, 100박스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먹을 것도 없는데 지금 다 메시지잖아 지금.
100박스 가져오라.
저놈을 사살하시죠.
그냥 죽여버릴까? 자, 좋다. 그러면 지금 춤을 춰서 박수를 많이 받으면 우리가 한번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다. 자신 있나?
뭔 개소리고.
테러범. 테러범.
개소리야.
자, 음악 큐!
음악이면 되냐?
안돼, 안돼.
안 돼!
약해.
그냥 죽이시죠.
퍼스트 레이디 너도 같이 가.
자, 퍼스트레이디도 나와라!
너도.
나와라! 퍼스트레이디도 나와! 박수를 쳐라! 됐다, 됐다!
지금이 기회야. 지금 다 죽여버리는 사살해서 지금부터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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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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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야, 공격! 공격!
나와라! 팍!
야, 야, 알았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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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자, 백박스 갖고 와라!
아!
백박스!
우리 편이 다 죽어버렸어.
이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대장님이 나서야 됩니다.
내가 나도 죽을 텐데.
대장님 출발!
안돼. 에이, 모르겠다.
대장님은 가가지고
야!
조심해라! 떨어뜨리 가서!
저기 닥터 SOD가 오고 있습니다.
닥터 있을 아! 안 된다. 내가 죽더라도 우리 인민을 위해서 닥터 SOD를 북한에 전달. 아!
퍼스트 레이디, 당신을 내가 구하겠어.
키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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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스해. 자, 퍼스트 레이디 구출 기념으로 내가 이 물총을 쏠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 자, 누굴 쏠 것인가? 타겟을 정해봐. 타겟. 자, 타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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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타겟. 자, 지금까지 퍼스트 레이디 영부인 역의 김가빈 센터장님이셨습니다. 자, 테러범.